안녕하십니까, 야담선비입니다. 어느 형제와 도깨비 이야기라 그 희한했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옛날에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고아가 된 가난한 형제가 살았습니다. 형은 욕심이 많고 영리하였으나 동생은 착하고 약간 어리숙했습니다. 형이 일찍 결혼을 하게 되자 동생이 그 집에 얹혀 살게 되었는데 하루도 쉬는 날 없이 농사일과 나무를 했습니다. 잠시 몸살이 나서 누워있는 날에도 지금 아플 시간이 없는데 적당히 쉬었으면 내일은 오늘 못한 나무까지 다 해오거라. 아, 그 형과 형수의 갈굼에 눈치가 보여 마음 편히 누워있지도 못했습니다. 다음날 식은땀을 흘리면서도 다시 나무를 하러 산으로 갑니다. 한참 나무를 하고 있는데 개암나무 열매가 한가득 떨어져 있는 겁니다. 이걸 가져가면 형님과 형수님이 좋아하시겠다. 그리고는 그 맛나는 개암을 주머니에 꽉 채우고서는 집으로 돌아가는데 몸도 성치 않은 데다가 무리를 하다 보니 그만 정신을 잃고 쓰러지고 맙니다. 한참 뒤에 깨어나 보니 이미 캄캄한 밤이었습니다. 어디가 어딘지 구분도 안 되고 망연자실 우두커니 서 있는데 저 멀리 작은 오두막집 하나가 보이는 겁니다. 황급히 그 집으로 가보는데 아무도 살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식은땀도 계속 나고 열이 불덩이같이 치솟자 어쩔 수 없이 무작정 그 방 안으로 들어가서는 누워있게 됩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왁자지껄 시끄러운 소리에 놀라서 깨어납니다. 뚫린 문구멍으로 밖을 내다보니 도깨비들이었습니다. 아, 여기가 도깨비 집터였구나. 놀라서는 황급히 다락으로 올라갑니다. 잠시 후 도깨비들 방으로 들어와서는 고기 안주로 술판을 벌이는데 방 안 한가득 금은보화들이 즐비합니다. 다락으로 올라간 동생은 숨죽여 기다려보는데 밤이 다 새도록 도무지 술판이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하루 종일 제대로 먹은 것도 없어 배는 고파오고, 아참, 개암이 있었지. 그리고는 주머니에 넣어둔 개암을 꺼내어서는 힘껏 깨물어 껍질을 까려 하는데 그 소리가 마치 대들보 무너지듯 크게 울려 퍼집니다. <laughs> 본래 개암 껍질이 호두처럼 단단해서 그 소리가 진짜 큰데 두세 개를 연속으로 깨무니 도깨비들 그제서야 집이 정말 무너지는 줄 알고 혼비백산 도망치고, 한참 뒤 다락에서 내려와 보는데, 아, 방안 한가득 즐비한 금은보화. <laughs> 동생은 그 금은보화들을 지게에 싣고서는 집으로 갑니다. 너는 어찌 된 게 이제서야 오는 게냐? 어디에서 또 게으름 피우다 왔겠지요. 형님, 우리 이제 부자입니다. 그리고는 그 금은보화를 꺼내 보이는데 이럴 수가. 그날 밤새도록 고기 안주에 술판이 벌어집니다. 다음날 술에서 깨어난 동생. 그런데 형과 형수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다들 일찍 어딜 가셨나? 어? 그 금은보화가 든 괴짝도 안 보입니다. 아, 설마. 그랬습니다. 동생이 잠든 틈을 타서 그 금은보화들을 들고서는 도망을 쳤던 것입니다. 형님, 어찌 이렇게까지 하신답니까? 우리가 평생 쓰고도 남을 금은보화인데. 동생은 하루 종일 눈물만 흘립니다. 저녁이 다 되어갈 때쯤, 아참, 거기를 가봐야겠구나. 저 아래 멍청한 부자 양반이 있는데 자기 딸을 살릴 방도가 있는데도 <laughs> 그 딸은 오늘 내일 하던데 가망이 없어. 참 몰라서들 그러는데 그 집 대들보에 사는 지네들을 싹 잡아서 삶아 먹으면 낫는 병이야. 그것도 그냥 먹어서는 안 되고 그 집 뒷마당을 파서 나온 우물물로 달여 먹어야 하는데 그걸 알 리 없으니 딸아이 병만 고쳐준다면 우리 집 전재산을 다 준다 했는데도 백약이 무효이고 이제는 가망이 없으니 이를 어찌하면 좋겠소. 하나뿐인 외동딸을 저리 보낸다면 저도 같이 따라가겠습니다. 혹시 따님이 병환으로. 그리고는 급히 집안 사람들을 다 동원해서는 대들보에 사는 지네들을 잡습니다. 뒷마당에는 우물도 파고 그 우물물로 지네들을 삶아서는 탕약으로 먹이자 그 죽음의 문턱에 서있던 딸이 점차 기운을 차려가는데 며칠을 그렇게 하니 완전히 병이 낫게 됩니다.
하늘에서 자네를 보낸 모양이네. 홀로 지낸다 하니 우리 딸아이 배필이 되어 여기에서 살면 안 되겠는가? 예? 자, 그리하여 그 착한 동생은 부잣집 사위가 되어 평생을 행복하게 잘 살았다 합니다. 한편 금은보화들을 들고 도망쳤던 그 형은 어찌 되었을까요? 수천금의 돈으로 흥청망청 사치스럽게 매일매일 술판에 나중에는 노름까지. 몇 년이 지나자 완전 거지가 되어버립니다. 개암으로 도깨비를 쫓아버리고 금은보화들을 얻었다 했으니 우리도 그리 해봅시다. 자, 그렇게 개암나무 열매를 들고서는 그 도깨비 집터에서 기다리는데 밤이 되자 도깨비들이 몰려오고 우리 다시 부자 되는 것이오. 자, 셋째 깨물어야 하오. 하나, 둘, 셋. 다들 도망갔구만. 내려가 봅시다. 헐, 니놈들이었구나. 지난번 우리 금은보화를 다 가져간 게. 아, 아니, 그건 제 동생이 그랬던 겁니다. 뭐라? 이놈 봐라. 그걸 가로채서 너희들이 다 탕진하지 않았느냐? 아니, 그걸 어찌 알고. 불쌍해서 살려주고 이것들 좀 챙겨주려 했더니만 끝까지 동생을 물고 늘어지는구나. 안 되겠다. 너희들은 죽어야겠다. 예? 아, 참으로 저런 나쁜. 한 번 더 기회를 주었구만. 끝까지. 아, 우리 모두는 착하게 살아서 큰 복 한가득 받아봅시다. 감사합니다.